네, 이번 지방선거에는 같은 학교 동문 간의 대결, 과거에 맞붙었던 후보들 간의 리턴매치 등 다양한 경쟁 구도가 펼쳐지는데요.
네, 얽히고 설킨 후보들 간의 독특한 만남을 이동훈 기자가 전합니다.
인천시장 후보로 출마한 더불어민주당 박남춘 후보와 자유한국당 유정복 후보. 제물포고 선후배 사이이기도 한 이들은 공교롭게도 같은 자리를 두고 경쟁하게 됐습니다. 유 후보보다 1년 후배인 박 후보는 동문이지만 정치적 신념은 다르다며 필승 의지를 다졌습니다.
근본적으로 다르다. 스승부터 다르고 추구하는 정치적 가치와 철학이 다르다. 이런 거를 잘 설명해 나갈 그럴 생각입니다.
재선에 도전하는 유 후보 역시 시장 선거는 진짜 일꾼을 뽑는 것이라며 심기일전을 다짐했습니다.
진정으로 시민을 위해서 일해온 검증된 후보가 누구인가, 그리고 오직 시민만을 보고 일하는 그런 후보가 누구인가를 뽑는 것이기 때문에.
리턴매치도 눈길을 끕니다. 보수의 텃밭인 부산에서 시장 자리를 두고 민주당 오거돈 후보와 한국당 서병수 후보는 4년 만에 리턴매치를 갖습니다. 여기에다 오 후보와 서 후보 모두 경남고 출신이어서 동문 선후배 간 대결이라는 점도 지역 정가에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경남에서는 김경수 후보와 김태호 후보가 지사 자리를 놓고 6년 만에 재대결을 펼칩니다. 서울시장 선거에서도 후보들 간 얽히고 설킨 인연이 특별한 경쟁 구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김문수 후보가 32년 전 노조 결성 등 정치투쟁을 벌이다 옥고를 치를 때 박원순 후보는 변호인으로 활동했습니다. 안철수 후보의 경우 지난 2011년 서울시장 보궐선거를 앞두고 박 후보에게 출마를 양보했지만 두 후보는 이번엔 양보 없는 선거전에 뛰어들었습니다. Yonhap뉴스TV 이동훈입니다.